2015년 새학년이 시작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지금 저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샘의 행복교실 만들기 학급 운영 시스템의 저자 정유진입니다. 그동안 제가 경험하고 고민한 것들을 바탕으로 자료를 공유하고 연수를 진행하며 또 책을 써서 선생님들을 돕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올해는 좀 더 효과적으로 선생님들을 돕기 위해 이렇게 따뜻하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영감을 줄 수 있을지 아니면 영감탱이 같은 소리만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약 3분 정도 짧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 주 동안 선생님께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교사들의 고민이라고 할 수 있는 친절한 교사가 될 것인가 아니면 단호한 교사가 될 것인가 입니다. 2014년에 제인 넬슨의 Positive Discipline in the Classroom을 공동 번역했었는데 표제를 정할 때 친절하며 단호한 교사의 비법, 학급 긍정훈육법이라고 정했습니다. 온라인 서점의 판매량을 보면서 아, 제목 장사는 이렇게 해야 하는구나 라고 느꼈었죠. 왜 그럴까요? 모든 선생님들의 고민이 바로 친절한 교사가 될 것인가 아니면 단호한 교사가 될 것인가 인데 제목이 선생님들의 마음을 끌어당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첫 이야기의 주제를 친절하면서 단호한 교사로 잡아봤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친절한 교사인가요? 아니면 단호한 교사인가요? 대부분 어느 한 교사의 역할을 하면서 수시로 왔다 갔다 하곤 합니다. 단호한 교사는 교사의 권위와 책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가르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친절한 교사는 학생들과의 인간적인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도와주고 기다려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둘 다 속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단호한 교사는 나약하게 굴었다가 교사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친절한 교사는 무섭게 대했다가 학생들과 연결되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 교사 모두 내면에는 깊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이지요. 더 큰 문제는 이 둘 사이를 마구 오간다는 거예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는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변했는데 나는 한 공간에서 한 시간에도 여러 번 변한다는 겁니다. 정신이 붕괴되는 느낌이 들죠. 친절하게 대하다가도 한번 빵 터지고 나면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내가 왜 이러고 사나? 이런 깊은 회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겨울방학이 온다는 거예요. 아마 겨울방학이 없었다면 우린 정말 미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겨울방학을 보내고서 다시 아이들 앞에 서면 또다시 반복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친절한 교사와 단호한 교사를 오가는 바로 그 일이죠. 많은 선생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3월에는 이를 보이지 않는다. 웃지 않는다. 처음에는 무섭게 해야 하고 조금씩 잘해줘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아이들이 고마운 줄을 몰라요. 어디에 올라앉아요? 네, 머리 꼭대기에 올라앉죠. 도대체 왜 아이들은 몇 번을 이야기해도 왜 제대로 듣지 않는 걸까요? 왜 아이들은 제가 존중해주고 사랑해주면 저와 친구들을 존중하고 사랑할 줄 알았는데 막 대하는 걸까요? 역시 인간은 믿을 수 없는 존재인가요? 친절한 교사와 단호한 교사 사이의 이 딜레마를 넘어선 교사들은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딜레마를 넘어선 교사들도 많습니다. 친절함이 8이면 단호함이 2, 아니면 반대로 친절함이 2이면 단호함이 8, 이렇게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매우 친절하면서도 매우 단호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 한 인간으로서 소중하게 대하는 것, 즉 존중하고 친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인간으로서 느끼는 다양한 감정을 수용해주는 것, 그게 바로 친절함의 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공동체 구성원, 즉 사회인으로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가르치고 이끌어주는 데는 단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을 수용하고 행동을 이끌어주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한 인간으로서 존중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수용하고 행동을 이끌어줍니다. 예를 들면 화를 내고 싸우는 아이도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받아줍니다. 친절하게. 하지만 욕을 하고 싸우는 행동은 가르치고 이끌어 주어야 할 대상입니다. 단호함, 이 두 가지 다 할 수 있겠죠? 쉽지 않다고요? 친절하며 단호한 교사는 사랑받는 지도자로서 아이들의 감정을 수용하고 행동을 이끌어줍니다. 친절함이란 아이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아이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화를 내면서 욕하고 싸우는 아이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받아줍니다. 수용하는 거죠. 친절함. 하지만 욕을 하고 싸우는 행동은 가르치고 이끌어 주어야 할 대상입니다. 단호하게. 친절하며 단호한 교사는 사랑받는 지도자로서 아이들의 감정을 수용하고 행동을 이끌어줍니다. 친절함이란 모든 사람들에게 또 아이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아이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으로서 소중하게 대하는 것. 그래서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수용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행동을 허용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또 단호함은 아이들을 무섭게 해서 변화시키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호하다는 것과 무섭게 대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화를 내어 학생들이 두려움을 느끼게 했다면 단호함이 아니라 무서운 것입니다. 단호하다는 것은 행동의 원칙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호한 교사는 화를 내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원칙에 대해서 친절하면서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친절하며 단호한 교사의 대화법을 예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많이 화가 나서 욕을 하고 싸운 상황입니다. 유진이가 많이 화났구나. 그래, 누구나 화날 수 있어. 선생님도 화날 때가 있는걸. 누구나 화가 나지만 모두 다 때리거나 욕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도 잘 알고 있을 거야. 왜냐하면 모든 행동에는 따라오는 결과와 책임이 있으니까. 많이 화가 난 것 같은데 화를 다스리기 위해서 선생님과 함께 숨을 한번 크게 쉬어보자. 그래, 잘하는구나. 그러면 지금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까? 잘 알고 있네. 그럼 지금 하겠니? 아니면 좀 더 감정을 추스리고 조금 있다가 하겠니? 예, 여기까지입니다. 좀 오글오글 거릴 수도 있어요. 사실 화났을 때는 뭐라고 이야기하든 어색하죠. 하지만 연습을 통해서 익숙해진다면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제가 한 대화법의 구조를 보면 첫 번째, 감정을 수용합니다. 많이 화났구나. 누구나 화날 수는 있지. 필요하다면 감정 조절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자, 숨을 한번 깊이 마시고 내쉬어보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해줬네요. 모든 행동에는 결과와 책임이 따른다는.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질문합니다. 사실 아이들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고는 있어요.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감정이 확 북받쳐 있기 때문에 화가 나 있어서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감정을 좀 수용해주고 가라앉게 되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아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물어보는 것이죠. 물론 잘 모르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안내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실천할 것인지 아니면 잠시 후에 실천할 것인지 질문을 합니다. 상당히 효과적인 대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수용하고 행동에 대해서 질문하고 이끌어주는 거죠. 그냥 답을 주기보다는 질문을 통해서 이끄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할 것인지 아니면 감정을 더 추스리고 잠시 후에 할 것인지 물어보는 겁니다. 행동으로 직접적으로 이끄는 것이죠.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1년 동안 이렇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들 또 필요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실천해 갈 것입니다.
이제 제 얘기를 들었으니까 저절로 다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으실 겁니다. 직접 해보셔야 되죠. 지금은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구구단을 외우는 것도 어렸을 때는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습을 통해 아주 쉽게 구구단을 하고 있죠. 지금은 일주일 동안 실천하고 인디스쿨 교육 칼럼란 또는 사람과 교육연구소 홈페이지에 실천한 이야기들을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행복교실의 배움의 길 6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배우면 넓어지고 성찰하면 깊어지며 연습하면 강해지고 실천하면 이루어지며 가르치면 밝아지고 나누면서 성장한다. 전문가는 기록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실천하고 반성하고 기록하고 또 실천하고 반성하고 기록하면서 성장하게 되는 거죠. 이 방송은 클래스 123에서 다시 들을 수 있고요. 인디스쿨 교육 칼럼, 사람과 교육연구소 사이트에서 관련 글을 만날 수 있습니다. 1년 동안 매주 하나씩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이 감질맛 난다면, 그래서 내용 전체를 먼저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면 에듀니티의 원격 연수와 제가 쓴 몇 권의 책을 읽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따뜻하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였나요? 지금까지 행복교실 정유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